안녕하세요. 방역전문기업 주식회사 씨앤티 대표이사 김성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모기 방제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모기가 어떤 곤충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기를 알아야 저희들이 모기에 대해서 제대로 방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얘기 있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불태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위태로움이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자, 모기는 완전 변태곤충입니다. 요즘은 완전 탈바꿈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완전 변태곤충은 뭐냐? 알에서 유충, 유충에서 번데기, 번데기에서 성충 이렇게 가는데 유충과 성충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완전 변태다. 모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모양이 완전히 다르니까 완전 변태. 모양이 완전히 다르고 또 사는 장소도 달라요. 그러니까 유충은 물에서 삽니다. 모기 유충은 물에서 살고 성충은 육지에서 살죠. 그러다 보니까는 물에서 사는 거는 그래서 유충 작업, 또 육지에서 사는 모기를 제거할 때는 성충 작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이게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사는 장소가 다르고 그러니까는 모기 방제 방법이 다릅니다. 유충 작업과 성충 작업으로 나눠지죠. 자, 그러면은 불완전 탈바꿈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바퀴벌레라든가 빈대 같은 경우는 알에서 유충이 되고 유충과 성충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유충과 성충의 모양이 똑같아요. 근데 사이즈만 다르죠. 얘들은 어떻게 해요? 같은 장소에서 살아요. 같은 장소에서 사니까 어때요? 방제 방법도 한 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완전 변태와 불완전 변태의 어떤 곤충의 그 방제 방법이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 곤충을 방제를 할 때 얘들이 완전 변태인지 완전 불완전 변태인지 요거를 체크하셔가지고 방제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모기에 대해서 더 한번 알아볼게요. 자, 모기는 알에서 유충을 거쳐서 또 번데기, 성충, 그 다음에 우화해서 그 다음에 이제 교미를 하고 다시 또 알을 낳고 이렇게 되죠. 이 기간이 알에서 한 이틀 정도 지나면은 유충이 됩니다. 유충이 1년기, 2년기, 3년기, 4년기를 거쳐서 번데기가 되는데 한 4년기 동안 한 10일 정도가 걸리고요. 그래서 번데기가 하루에서 이틀 정도, 그 다음에 성충이 됩니다. 성충이 돼서 교미를 하고 다시 한 3, 4일 있다가 또 알을 낳고, 생활 사이클이 보통 19일에서 22일이 걸립니다. 그래서 알에서 다시 알까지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얘기되는 거는 알에서부터 번데기까지예요. 알에서 번데기는 왜 중요하냐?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충은 어디서 산다고 그랬어요? 물에서 산다고 그랬죠. 알에서 번데기까지는 물 속에 있습니다.
이 기간이 얼마예요? 14일입니다. 이 14일 기간 아무 때나 모기 방제를 해주면은 충분히 우리가 퇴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모기가 다 우화해서 날개가 나오고 날아다니면은 그 성충을 방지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근데 실질적으로 뭐 60km도 가고 연구 결과는 300km도 가는데 얘들을 어떻게 다 퇴치를 합니까? 14일 안에 물에 있을 때 물 관리만 제대로 해주면은 모기는 우리가 쉽게 좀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모기의 습성을 한번 볼게요. 자, 모기가 번데기에서 우화를 합니다. 우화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게 교미를 한다 그랬죠. 교미는 평생에 한 번 합니다. 한 번 하면서 그 정충을 그 저장낭이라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요. 알 낳을 때마다 수정을 해가지고 알을 계속 만들죠. 얘들이 교미를 하고 나서는 흡혈을 합니다. 흡혈하는 이유는 알을 키우기 위해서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돼요. 단백질이 필요하니까 흡혈을 합니다. 흡혈은 뭐 동물도 하고 우리 사람도 해요. 네. 흡혈 대상을 찾는 가장 중요한 요건은 어떤 채취, 어떤 동물의 채취, 채취가 한 15에서 20m 정도, 한 10에서 15m 정도는 CO2, 사람이 호흡하거나 동물이 호흡하는 CO2. 그 다음에 약간 가까이 되면은 어떤 체온이나 체습, 그 다음에 근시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 시력으로 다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흡혈을 해요. 흡혈하고 나서는 그 기간 동안 알을 키우는 거예요. 사람은 뱃속에 10개월이 있죠. 근데 알은 3일이에요. 3일 동안 쉬었다가 그 다음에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으면은 바로 또 흡혈을 해요. 3일 쉬었다가 다시 또 알을 낳고. 그러면 얘들은 3일에 한 번씩 죽을 때까지 합니다. 모기는 기본적으로 한 달 삽니다. 실험에서 한 달. 한 달 산다라고 봤을 때 10번 알을. 한 번 날 때, 알 낳을 때 어떻게 해요? 보통 한 300마리. 많을 때는 300마리, 적을 때는 150마리 이렇게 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알을 낳고서 알에서 다시 성충이 될 때까지 한 14일 정도 걸리면 성충 나온다 그랬죠. 어미가 죽기 전에 벌써 새끼들은 다시 또 알을 낳습니다. 그래서 한 3세대 정도가 지나면은 1억 마리가 넘어가죠. 흡혈을 하고 휴식을 취하고 산란한다. 3일마다 한 번씩 이렇게 흡혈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집에서 모기가 많이 집에 와서 물잖아요. 물을 때 한 번 충분히 물려주면은 애들 안 뭅니다. 3일 동안. 모기는 이제 이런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어떤 채취, 또 호흡 이런 거에 유인이 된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땀이 많이 나거나 좀 비만인 사람, 또 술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물리는 경우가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모기의 습성을 이용해서 흡혈하는 거, 또 휴식, 또 산란 특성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게 이런 방제 작업이 달라져요.
흡혈원의 습성을 이용해서 하는 게 우리 이제 성충을 유인하는 어떤 DMS 장비, 이런 것이 습성을 이용하는 거고요. 3일 동안 휴식 취한다 그러는데 어디서 취해요? 온도가 일정하고 습한 거기서 휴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우리 거기에는 어떻게 작업을 해요? 잔류분무나 일반 분무를 해서 성충 작업을 하죠. 그 다음에 알을 낳아요. 알을 낳으면은 물에 놔죠. 물에 하는 작업을 유충 작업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모기와 숙주동물을 찾아가는 요인도 있고요. 또 성충 모기 은신처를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모기들이 온도가 일정하고 습한 곳, 이런 곳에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어떤 잔류분무나 일반 분무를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게 유충 방제. 모기가 알을 낳는 장소에 저희들이 찾아서 계속 약제를 투입을 하고, 인공용기 같은 경우는 엎어놓으면 엎어놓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이게 유충 작업입니다. 그 작년에 연구했던 게 어떤 모기 방제 중에 물리적 방제, 화학적 방제, 생물학적 방제, 이 세 가지를 다 이용을 해서 방제 작업을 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방제 작업을 할 때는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또 모기의 습성을 이용해서 방제 작업을 해주면 훨씬 더 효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이제 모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 현장에서 그렇게 작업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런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